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이 구절의 말씀은 지난 첫 시간을 통해 가지고 네가 남편 다섯이라는 이 단어를 설명하는 중에 정해진 시간 관계로 오늘 이 시간에 이어서 다섯이라는 이 숫자에 관하여 좀 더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남아있는 구절의 단어에 관하여 연결시켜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깨달았던 네가 남편 다섯이라는 이 단어에 관하여 간략하게 줄거리를 요약 정리를 한 후에 오늘 나머지 남아있는 단어에 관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들과의 어떤 영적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길러러 놓은 사마리아 여자를 가르쳐 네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깨달아 보면은 여자를 만났던 예수님도 이 세상에 계시질 않고 물을 길러러 온 예수님을 만났던 여자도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성경은 죽은 자를 기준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이 되게끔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신 시대 때에 등장한 사마리아 여자는 오늘날 이 땅에서 현재 살아서 우리의 남편 되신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을 사마리아 여자로 비유하신 것이고 오늘 본문에 네가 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이시고 영원히 죽지 않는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이 바로 하나님 자신 아닙니까? 이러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신구약 성경 전체의 말씀 구절 속에는 하나님 자신이 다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하나님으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네가 하는 대상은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을 네가 이렇게 기록된 겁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물동이를 메고 뭘 하기 위하여 왔느냐? 물을 길러가기 위하여 왔는데 예수님께서 이 물을 길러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땅 속에서 얻는 이 물은 우리 마음속에서 깨달아지는 생명의 말씀을 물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보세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식물이나 모든 자연은 물이 없으면은 다 끝나는 겁니다. 우리에게 물을 통해서 뭘 가리키느냐? 너희 마음 안에 생명이 되는 말씀의 영생수가 들어있지 아니하면은 마지막 날 너희는 물 한 방울도 얻을 수 없는 지옥에 들어가 가지고 고통받게 될 것이라. 이걸 물로 비유하셨는데 예수님이 물로 비유하신 이 물은 장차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우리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오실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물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은 사마리아 여자와 예수님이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 속에는 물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에 네가 하는 대상은 오늘날 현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사마리아는 이 세상을 상징한 것이고 여자는 장차 남편 대신 성령 그리스도의 신부의 대상이 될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신앙인들을 여자라고 비유하신 것입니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남편이 이미 다섯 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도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성경에 문맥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대로는 여자와 남자가 함께 사는 부부를 가리켜 남자와 여자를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은 성경이 가리키는 남편은 여자가 되는 우리 신앙인들과 남편 대신 보이지 않는 성령 그리스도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표본적인 그림자가 오늘날 이 땅에 여자와 남자 부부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실제적으로 이 여자가 남자 다섯 명과 살아보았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남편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바울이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드리려고 중매하려 하노라. 거기에 남편이 누구냐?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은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하는 것은 사마리아 여자의 근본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아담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족보를 계산해 보면은 사마리아 여자는 아담의 후손이 맞질 않습니까? 그러면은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하는 것은 아담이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아담이 하나님의 신부의 역할을 한 것 아닙니까? 아담의 남편이 되는 하나님의 생기가 하나님의 정신적인 영이 아담의 마음 안에 들어있은 것이 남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구약시대 때 하나님이 아담의 마음속에 불어넣었던 그 생기가 오십 일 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흙덩어리로 만들어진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무덤 안에서 흙덩어리로 만들어진 예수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 계셨질 않습니까? 그 성령이 오십 일 날 예루살렘의 제자 백이십 명에게 임하셨질 않습니까? 이걸 오십 일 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이미 창조 때에 아담이라는 마음속에 남편 다섯이 되는 오순절날 임하실 성령을 바로 하나님 자신 아닙니까? 하나님 자신의 모든 생기를 사람의 마음속에 불어넣은 것이 네가 남편 다섯이 네 마음 안에 있었으나 이 원리입니다. 다섯이라는 것은 남편이 사람이 다섯 명이 여자와 살았다 이 이야기가 아니고 오십 일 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을 다섯 숫자로 상징하기 때문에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네 마음 안에 오십 일 날 안 오셔도 될 성령의 생기가 네 속에 들어 있었으나 네가 사탄의 거짓말을 받아들여 가지고 남편 다섯이 되는 성령이 상실돼 버렸단 말입니다. 죄가 들어와 가지고 부패되었지 않습니까? 이걸 가리킨 것입니다. 다섯이라는 숫자가 오순절 성령 숫자인데 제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다섯 숫자가 오순절 성령의 숫자라는 것은 성경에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끝이 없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가 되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보면은 다윗의 친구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다윗이 요나단을 가리켜 어떤 말을 했습니까? 여자의 사랑을 나누는 것보다 더 친한 친구라고 요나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약 성경에 다윗도 요나단을 사랑했고 요나단도 다윗을 사랑했는데 자기 몸처럼 두 사람이 사랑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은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실 예수를 가리킨 것이고 요나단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다윗과 요나단이 한 몸처럼 사랑한 것이 다윗은 육신의 예수님을 가리킨 것이고 요나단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킨 것입니다. 무슨 소린지 깨달아 주셔야 됩니다. 제가 다윗은 율법의 그림자가 되는 예수의 상징이었고 요나단은 예수님 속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하나님의 본체로 이 땅에 나타나실 성령님이라는 것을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나단에게 아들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므비보셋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울 왕이 요나단과 함께 다른 아들 한 사람과 세 사람이 블레셋과 전투를 벌이다가 길보아 산에서 사울과 두 아들 요나단을 포함해서 세 사람이 같은 날 동시에 전사를 합니다. 전사를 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왕을 죽이고 요나단을 죽이고 또 다른 아들 하나를 죽였는데, 옛날에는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은 왕의 씨를 말리지 않습니까? 왜? 씨를 남겨두면은 그 씨가 자라가지고 뒤에 보복을 하기 때문에 씨 자체 대를 완전히 몰살을 시켜버리질 않습니까? 이때에 전쟁터에서 어떤 사람이 뛰쳐나와가지고 이 므비보셋이 자라고 있는 집으로 달려와가지고 므비보셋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이 아들을 데리고 도망을 가라고 합니다. 이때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유모가 기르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유모가 급히 아이를 안고 도망을 치다가 유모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안고 가다가 땅에 떨어뜨렸는데 그 아이가 땅에 떨어졌을 때에 두 다리가 다 부러져 버렸습니다. 두 다리가 부러져 버리면은 완전 불구자가 됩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들이 정말 수천 년 전에 요나단의 아들을 유모가 안고 가다가 정말 땅에 떨어져 가지고 양쪽에 두 다리가 뼈가 부러져 버렸다. 이런 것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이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사울이라는 왕이 있었다. 이런 걸 기록한 것 아닙니다. 이건 다 신약시대에 나타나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일어날 일을 미리 기록해 두신 사건이지, 우리들이 정말 이스라엘 역사 속에 길보아 산에서 사울 왕과 그 두 아들이 바벨론 군인들과 싸우다가 전투 속에서 전사를 당했다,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것을 기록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요나단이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있는 성령이라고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람은 백 년 가까이 살다가 다 죽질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 말씀을 적용을 시키면은, 그러면은 요나단이 사람이기 때문에 요나단이 죽으면은 성령은 영원히 죽지 않는 분입니다. 그러면은 죽지 않는 성령이 요나단이 전사를 당하면은 그 아들이 요나단의 성령의 역할을 계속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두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결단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 자기 능력으로는 자기 몸을 일으키고 걸어 다닐 수가 없습니다. 남에게 부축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성경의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유모가 요나단의 아들 되는 므비보셋을 안고 가다가 떨어뜨렸을 때 두 다리가 부러졌을 때 그 아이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느냐? 다섯 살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순절 성령은 신약시대 때에 오십 일이 되는 날 이 땅에 나타나셔야 되기 때문에 오순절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의 신앙은 다 주저앉아 있는 불구자의 믿음입니다. 이걸 보여준 겁니다. 그러면은 오순절 성령만 우리가 받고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불구자로 있었던 어떤 모양으로 있었던 마지막 날 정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이걸 보여준 겁니다. 정말 구약시대 때 우리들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양쪽 다리가 다 뼈가 부러져 가지고 불구자로 살았다, 이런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그런 이야기 아닙니다. 오십 일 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온 인류 전체는 다 주저앉아 있는 사탄의 죄 때문에 불구자의 신앙이 되어 있을 것이라, 이걸 보여준 것입니다. 성경의 다섯 숫자에 관하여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은 엄청난 시간이 소비가 되는데, 신약 성경에 대표적으로 다섯 숫자에 관하여 한 곳만 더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한 아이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자세하게 말씀을 분석을 해보면은 숫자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십 명씩 잔디에 앉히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떡을 먹은 사람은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한 아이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고 부스러기 떡을 주워 모으니까 열두 바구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두 숫자와 오와 관련된 숫자가 집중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열두 명이 예수님에게 한 아이가 있는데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니까 떡 다섯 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너희에게 생명을 주는 영원한 떡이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떡 다섯 개는 오십 일 날 하늘나라에서 이 세상으로 내려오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떡 다섯 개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한 아이가 누구냐? 무덤 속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한 분 그리스도를 가르쳐 한 아이라고 비유하신 것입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물고기 두 마리는 성경이 가리키는 물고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떡 다섯 개가 되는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과 우리 이방인들 중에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 두 분류를 가리켜 물고기라고 합니다. 물고기 두 마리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이고 떡 다섯 개는 오십 일 날 임하신 성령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아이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열두 숫자는 오십 일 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예루살렘에 오실 때에 일백이십 명에게 오십니다. 그러면 일백이십 숫자와 열두 숫자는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 심판날 일백이십 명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깨달은 생명의 말씀의 떡을 가진 자들만 예수님이 내게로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것은 이들을 데리고 하늘나라로 내가 가지고 가겠다. 이 원리가 기록된 것입니다. 제가 네가 남편 다섯이 있어서는 하는 것은 네가 처음 창조되었을 때 네 안에 오순절날 오실 성령의 남편인 나 하나님 여호와가 들어 있었으나 이 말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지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입니다. 그러면 지금 그 여자 속에는 누가 들어있느냐? 첫 번째 들어온 남편이 되신 생기의 생명의 말씀은 밑으로 사람의 마음속에 깔아앉아 있고 깊은 곳에 두 번째 들어온 사탄이 남편이 되는 성령 하나님이 계셔야 될 사람의 마음 중심에 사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은 우리의 남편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믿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라는 것은 네 마음 안에 들어있는 두 번째 들어왔던 사탄이 너에게 남편이 아니고 이제 세 번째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의 말씀이 네 속에 들어가야 성령이 네 남편이 될 것이라. 이것이 기록된 겁니다. 충분히 우리가 이 원리 깨달아져야 됩니다. 지금 믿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지금 네 마음 안에 들어있는 두 번째 들어왔던 아담의 죄의 상징이 되는 사탄은 네 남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 여호와니라. 우리의 영적인 남편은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한 우리의 남편이십니다. 그러면 지금 믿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라는 것은 앞에서 여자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율법의 예수님도 죄를 가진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도 남편이 아니고 여자의 마음 안에 들어있는 사탄의 비진리도 남편이 아니라고 하면은 실제적인 남편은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있습니다. 보세요. 만약에 예수가 남편이 맞다면은 사마리아 여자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구하여 주시리라. 예수가 남편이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남편이 되는 그리스도가 들어있다는 걸 여자가 모르고 있질 않습니까? 이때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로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냐? 눈에 보이는 네가 나를 인정하지 않는데 네 말과 같이 나는 네 남편이 아니고 내 마음 안에 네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의 남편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마리아 여자가 신부의 대상이 되듯이 사마리아 여자와 똑같은 본질을 가지고 있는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도 어디까지나 자기 마음 안에 들어있는 남편이신 성령님의 신부의 역할을 한 것이지 예수는 결단코 남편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가 남편이 될 수 있다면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중매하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되는데, 한 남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만 우리의 남편이지 예수는 남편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그리스도의 신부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린지 깨달아 주셔야 됩니다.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건 영적인 이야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 죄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하셔야 될 말씀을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제가 지난 시간을 통해 가지고 서두에 이미 사마리아 여자나 예수님이나 다 우리 사람의 눈에 나타나실 수 없는 하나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는 도구라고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말이 참되도다. 보세요. 사마리아 여자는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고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고 있는 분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던 성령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는 그를 알고 아버지는 나를 알고 있다고 이런 말씀 여러 번 하셨질 않습니까? 그러면 니는 네 말이 참되도다 하는 것은 사마리아 여자가 참된 것이 아니고 성경이 가리키는 참된 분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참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네 말이 참되도다 하는 것은 마지막 심판날 우리는 말이 기준이 돼가지고 구원을 받게 되기 때문에 참된 말을 가진 자들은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 참된 말을 가진 자가 아니고 사마리아 여자처럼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이 마지막 날 참된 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 이 원리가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한 구절의 말씀을 두 시간에 걸쳐 설명드렸습니다.